이어서 여수 MBC에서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전국 시도를 대상으로 유엔 세계수산대학 유치 공모에 들어갔습니다. 전남대는 유치전에 뛰어든 지 두 달이 지났지만 참여 여부도 불투명합니다. 보도에 문영철 기자입니다.
해양수산부가 유엔 식량농업기구 산하 세계수산대학 입지 선정을 위한 공모에 들어간 건 지난 12일. 전국 17개 시도를 대상으로 다음 달 1일까지 신청서를 접수한 뒤 19일 최종 대상지를 선정한다는 계획입니다. 두 달 전 유치전 참여를 공식 선언한 전남대는 TF팀을 꾸려 여수 유치를 위한 준비를 해왔다고 밝혔지만 현재 공모 신청을 위한 전제 조건도 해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지자체가 부담해야 하는 운영비는 연간 35억 원. 전라남도와 여수시는 지금까지도 재정 문제를 이유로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방비 부담이 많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수시하고 또 전남대학교하고 어떤 그 의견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고.
전남대의 일방적인 유치 선언은 여수시와 시의회의 공감대를 얻지 못했습니다. 의료기관을 설립하겠다던 국동 캠퍼스를 세계수산대학 부지로 제시한 것에 대해서도 비판이 터져나옵니다.
구체화시킬 그런 노력은 하지 않고 세계 수산대학 유치라는 것으로 또 시간을 끌기 위한 그런 생각이 아닌가.
부산 등 타 지역과 비교할 때 유치 가능성을 두고도 회의적인 의견이 압도적인 상황. 공모 신청 자체를 포기할 경우 유치 의사의 진정성이나 부족한 협력 체계에 대해서도 적지 않은 비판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여수시가 여행업체를 대상으로 단체 관광객 유치를 위한 인센티브제를 시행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내국인 15명 이상과 외국인 5명 이상, 수학여행단 30명 이상 등의 단체 관광객을 유치한 여행업체가 지역 관광지를 관광하고 숙박시설이나 음식점을 이용하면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센티브는 내국인이 1박할 경우 1인당 8,000원, 음식점을 이용하거나 유료 관광지를 방문하면 10,000원씩으로 차등 지급하고 있으며 여수시는 이 같은 인센티브 정책으로 지난해 4만 3천여 명의 관광객을 유치했습니다. 포스코를 비롯한 지역 철강 산업의 경영 여건이 풀려야 지역 경기에도 활기가 돌 수 있을 텐데요. 철강 경기에 침체가 이어지고 있지만 광양 지역의 경우 실적이 호전될 기미도 보인다고 합니다. 박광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철강 가격 30% 하락에 주가 40% 폭락. 지난 한 해 포스코가 나라 안팎에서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수치들입니다. 올해도 상황은 녹록치 않습니다. 권오준 회장이 새해 신년사에서 세계적인 공급 과잉과 수요 부진의 악순환을 거론하며 철저한 구조조정을 강조한 배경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제 과거 성장 시대에 통했던 방식으로는 저수익 불실 사업이 공존하는 사업 구조로는 더 이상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포항에 비해 광양제철소의 경우는 상황이 훨씬 나은 편입니다. 품질 경쟁력이 있는 자동차 강판이 주력 제품이어서 수출과 영업 실적 등에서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광양시가 지난해 포스코에서 거둬들인 지방세도 모두 467억 원으로 전년도 314억 원에 비해 50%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지방세를 산정하는 세법이 변경된 데 따른 영향도 있지만 이미 지난해부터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도 함께 반영된 겁니다. 고부가가치 제품의 생산 확대 전망도 지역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생산 공장 라인이 증설이 된다면 우리 시에서는 적극적으로 이렇게 투자 유치를 해서 행정적인 지원을 최대한 아끼지 않겠습니다.
현재 연 850만 톤 규모인 광양의 자동차 강판 생산량을 점차 1,200만 톤까지 늘려간다는 것이 포스코의 핵심 전략. 광양제철소의 상대적인 호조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세계 철강 경기와 그룹사 침체의 골이 너무 깊어 지역경제에 확실한 활력소가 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
경기 불황 속에서도 여수 지역 관광이 활성화되면서 개발 잠재성이 큰 지역 부동산 거래가 늘었습니다. 여수시에 따르면 지난해 관내에서 거래된 토지는 모두 15,036필지로 전년에 비해 1.5%가량 늘었고 개발 사업과 관련된 토지 분할과 경계복원 측량 건수도 5,879건으로 15%, 토지 지목 변경은 17%가 각각 증가했습니다. 여수시는 이에 대해 최근 관광객이 크게 몰리면서 개발 잠재성이 큰 돌산과 화양 지역을 대상으로 투자 목적의 부동산 거래가 늘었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취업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자치단체가 한시적 일자리를 주는 재정 일자리 사업이 시군별로 일제히 추진됩니다. 시군은 소득이 전체의 60% 이하이고 재산 2억 원 이하인 시민들의 신청을 받아 오는 3월부터 넉 달여 동안 공공근로와 지역 공동체 사업 영역에서 100명에서 150명 정도에게 일자리를 줄 계획입니다. 참여 시민에겐 65세 이상은 주 15시간, 65세 미만은 주 30시간 근무를 기준으로 시간당 6,030원의 임금과 교통비, 간식비 등이 주어집니다.
목포 해상 케이블카 업체 선정 과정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타당성 용역에서 제시된 것과 다른 노선으로 건설될 예정이기 때문인데 원점 재검토 요구가 거셉니다. 신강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2일 목포시의회 관광경제위원회에서는 한바탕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해상 케이블카와 관련된 업무를 민간 사업자가 보고하기 위해 소관상임위에 출석한 겁니다. 더 논란이 된 것은 이 업체의 보고서에 나온 노선도 목포시가 실시한 타당성 용역보다 정상부에 더 가깝게 정해졌기 때문입니다. 시의회는 업무 보고를 받지 않고 사업자 심사 과정 전반을 공개하고 특히 심사표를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업체 선정 과정 전반을 들여다보겠다는 겁니다. 목포시는 심사표는 공개할 수 없지만 심사 과정은 투명하고 공정했다고 밝히고 노선 역시 사업자가 변경할 수 있도록 공고해 법적인 문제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우리 노선 안보다 더 좋은 대안의 노선이 있으면은 제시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조항이 저희들 공모 지침서에 넣었습니다.
반대 측 시민단체들은 기자회견을 통해 명백한 불법이라며 원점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우선 협상자인 새천년건설 컨소시엄보다 사업비도 더 많고 환경 훼손도 적고 해상 구간이 더 긴 업체가 탈락한 것은 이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원칙과 절차들을 무시한 채 이렇게 되는 것은 일부 소수의 개발 사업자를 위한 사업으로 이것이 전락하지 않느냐.
목포시는 이달 안에 우선 협상 대상자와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어서 시의회, 시민단체와의 갈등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한 해 동안의 세금을 정산하는 연말 정산의 때가 돌아왔습니다. 세금 폭탄이 아닌 13월의 월급을 만들기 위한 쓸만한 정보를 김철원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어제부터 문을 연 국세청 연말정산 사이트의 접속이 아침부터 여의치가 않습니다. 올해부터 전면 시행되는 종이 없는 연말정산 때문에 접속자가 몰렸기 때문입니다. 국세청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이렇게 공제 항목을 클릭만 해도 내용들이 자동으로 채워지게 됩니다. 이 내용들을 지금까지는 종이로 출력을 해서 회사에 제출을 해왔는데 올해부터서는 종이로 제출하지 않아도 이런 내용들이 온라인으로 회사 측에 전송이 됩니다. 전산화가 됐다고는 하지만 일부 증빙 자료는 본인이 직접 챙겨서 보완해야 합니다. 작년과 달라진 공제 항목들이 많아서 전산화가 됐다 하더라도 꼼꼼히 따져봐야 할 공제 항목들이 많습니다.
부양가족 소득 기준이 완화돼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자녀들은 부모님의 소득을 확인해야 합니다. 주택마련 저축 납입액도 작년에 2배까지 올라서 최대 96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체크카드와 현금 영수증 사용액이 작년보다 늘었을 경우 올해부터는 추가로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몰아줘야 환급에 유리한지 혼란스러운 맞벌이 부부를 위한 서비스가 제공되기도 합니다.
19일에 개통하는 편리한 연말정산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맞벌이 부부 코너를 별도로 마련을 해서 거기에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어느 쪽이 더 유리한가.
어, 네.
이 밖에도 세무 관련 NGO 단체인 한국납세자연맹은 홈페이지에서 실제 환급 사례를 통해 직장인들이 몰라서 놓치는 공제 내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순천대학교 정순광 교수가 교육부 장관을 상대로 총장 임명 제청을 거부한 처분을 취소해달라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정 교수는 교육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총장 임명을 결정해달라고 요구하는 과정에 위법성이 있었다고 보여 법원의 판단을 받아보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도심 속 오염원이었던 여수 연등천이 하천 정비 사업을 통해 자연학습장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여수시는 지난해부터 연등천 살리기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하고 모두 4억 5천만 원을 들여 문수 삼거리에서 부영 1차 아파트 구간에 대해 생활하수 관련 공사와 수질오염 개선 사업 등 다양한 하천 정비 사업을 벌였습니다. 또 연등천변의 산책로를 정비하고 석축 보강과 타일 벽화 시공 등을 통해 친환경 자연학습장으로 조성했습니다. 여수시는 17억 원을 들여 부영 1차 아파트에서 미평 파출소 구간에 대한 2차 정비 사업도 조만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어제 2016학년도 평준화 지역 고등학교 배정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평준화 지역 고등학교 배정은 컴퓨터 추첨으로 이뤄졌으며 학군별 최종 합격자 7,905명이 여수학군 7개 학교 등 모두 28개 학교에 배정됐습니다. 교육청은 모든 학교에 등급별로 균등하게 학생이 배정되는 석차 등급별 희망 배정 방식에 따라 학생들이 대학 진학에 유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의 고용 여건이 나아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지난해 도내 취업자는 92만 4천 명으로 전년보다 1만 5천 명이 늘었으며 고용률은 66.7%로 0.9포인트 증가해 전국 평균 0.4%포인트를 웃돌았습니다.
한결 누그러졌는데요. 이번 주말까지는 추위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침 공기가 한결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 영하 1.8도입니다. 한낮에도 6도까지 오르면서 겨울치고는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 내일도 아침 기온 0도, 낮에는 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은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 내일은 흐린 가운데 남부지방에서 비 소식이 있는데요. 아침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남과 경남지방에서도 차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다만 이 미세먼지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늘 서울과 경기 남부, 영동 지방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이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황사 마스크 챙겨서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주 초에는 충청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요. 다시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겠는데요. 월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7도, 화요일부터는 영하 11도 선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이번 한파 길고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미리 철저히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전국이 대체로 맑은 모습인데요. 서쪽 지방 안개가 자욱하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 동쪽 지방으로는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6도, 광주 9도, 대구 8도로 어제보다 조금씩 더 오르겠고요. 물결은 동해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